우리가 흔히 캐스팅하고 scooping이 나는 이유는 내가 맞추려고 했을 때 손목 모양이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죠. 뒤에서 내려오는 느낌보다는 훨씬 그대로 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캐스팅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캐스팅과 scooping이 방지되는 느낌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엘피지에이 김민지 프로입니다. 오늘 레슨할 주제는요, 캐스팅하고 scooping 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흔히 캐스팅하고 scooping이 나는 이유는 내가 맞추려고 했을 때 손목 모양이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죠. 우리가 조금만 신경을 쓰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수직 낙하의 래깅 동작, 그리고 임팩트에 들어왔었을 때 여기에 힌지 동작이 조금 더 유지되면서 scooping과 캐스팅이 조금 안 될 텐데요. 그 부분이 어떤 식으로 와야 되는지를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리가 처음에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오기 시작했을 때 이렇게 풀리는 걸 우리가 캐스팅이라고 하죠. 그러면 여기에서 대체적으로 많이 뒤에서 내려오는 느낌보다는 훨씬 그대로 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캐스팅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캐스팅 자체가 계속 여기에서 힘을 풀어서 내려오게 되면 자동적으로 scooping이란 동작이 같이 보상 동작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우리의 앞에서의 모습 자체는 약간 역케이라고 하죠. 손 자체가 왼쪽으로 조금 가줘야 되고 그 상태에서 우리가 스퀘어로 헤드가 잘 들어와야 되는데, 거기에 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손목을 풀리지 않으려고 하면 그 각도를 유지하는 이 아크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아크를 유지하는 방법에는 저는 도구를 많이 이용해서 연습을 하는 편인데요. 도구로 해서 어떤 느낌으로 연습하면 훨씬 아크가 유지되고 손목 각도나 임팩트 존에서 조금 괜찮은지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제가 지금 파워 릴리즈라는 도구를 착용했는데요. 이 도구로 아크를 조금 유지하고 캐스팅과 scooping이 방지되는 느낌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어드레스한 상태에서부터 이렇게 텐션이 조금 느껴지셔야지만 내가 올라갔을 때도 이 텐션을 유지하는 느낌으로 가서 훨씬 아크가 유지되는 느낌이 드실 거고요. 텐션 자체가 조금 없다라고 하시면 약간 이렇게 될 가능성들이 되게 많아져요. 내가 오른손으로 내 몸을 당기거나 아니면 내가 이 공간만 만들기 위해서 내 몸이 이렇게 딸려가게 되면은 탄성 자체가 만들어지지 않고 헐렁헐렁한 느낌이 많이 들기 때문에 우리가 어드레스 때 만들어 놨던 그 단단한 느낌으로 충분히 올라가 주셔야 되고요. 단단한 탄성이 조금 유지되면서 내려오게 되면 우리가 임팩트 때 단단한 이 느낌이 그대로 유지되면서 내려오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직접 공을 칠 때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도움이 많이 되겠죠. 제가 한번 공 치면서 한번 해볼게요. 저는 거의 백스윙을 올라가지 않고 하프 하프 정도로 처음에 느낌을 볼 거고요. 밴드의 탄성 부분이 계속 유지되면서 팔로스루를 만들 수 있고, 우리가 백스윙 갔을 때도 이게 유지된 상태에서 올라가게 되면 내려올 때도 헤드의 무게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잘 느낄 수 있어서요. 아마추어들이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제가 연습 스윙은 좋은데 막상 칠 때는 안 된다라고 했었을 때 저는 이렇게 파워릴리즈 같은 도구를 이용해서 그 느낌을 점차 좁혀가면서 알게 되니까요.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